타로카드와 산티아고, 산티아고 순례길과 타로카드가 함께 간다. 타로마스터 민경입니다. 제가 동생 채원이와 산티아고 순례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내일 모레, 어, 지금 내일 오늘 하루 자고 그 다음 하루 자면 이제 출발을 합니다. 내일은 우리 그 월요 타로 스터디 모임이 있는데요. 어, 한 지금 몇 년대 한 칠 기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 그걸 마무리를 하고 동생이 오면 어, 짐을 이제 둘이 한 번 더 점검을 한 후에 어, 그 순례길을 떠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순례길을 가기 전에 동생과 약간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 파리에서 이틀을 먹으면서 그 에펠탑이라든가 어떤 루브르 궁전 이런 데 조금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파리에 노란 찍, 노란 조끼 시위대, 어, 그런 시위가 일어나서 조금 뭐, 어, 지하철이 막힌다든지 아니면 어, 그 어떤 관광지가 통제가 된다든지 그런 일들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 그런 게 괜찮을까 하는 그런 어떤 생각도 들기도 하고, 이천십칠 년도 그 신랑과 어, 파리 갔을 때, 에펠탑에 갔을 때 거기에서 제 핸드폰을 소매치기를 당하는 일이 있어서 그에 대한 어떤 조금 트라우마? 아니면 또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라는 어떤 두려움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타로 카드로 어, 별일 없기를 기도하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 요번에 그 파리 가가지고, 어, 소매치기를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어, 소매치기 당하지 않았습니다. 아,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제가 한 장을 뽑아보겠습니다. 어떨까? 자, 이 카드가 또 눈에 들어오네요. 어, 자, 카드에서 보니까 여기 펜타클 오 번 카드입니다. 자, 이 펜타클 오 번 카드 같은 경우는 어떤 여자가 길을 가고 있고 뒤에 쫄뚝 다리가 아픈 사람이 어떤 그 지팡이를 쥐고 이렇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어디 교회 등이 보이고 눈이 내리고 있고 맨발로 가고 있는데, 어, 내가 가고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 줄줄줄 따라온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내가 이게 저하고 제 동생일까요? 아니면 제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모르고 누군가 나를, 나를 쫓아올까요? 어... 근데 제가 이 카드를 본 순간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이 사람, 이 아이, 이 뒤에 따라오는 사람 있죠? 다리 다친 이 남자 목에는 뭐가 걸렸냐면 방울이 걸려있어요. 그 방울은 뭐냐면 이 친구가 옛날에 그 나병이나 한센병들 이렇게 그런 친구들이 어, 내가 거기를 가니까 빨리 피해라 하는 어떤 그런 의미의 목에 방울을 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딸랑딸랑 소리가 나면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피해 다녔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 카드를 보는 순간 어떤 느낌이 드냐면, 어, 별일 없겠구나. 내가 거기 가더라도 미리 피하겠구나. 아니면 피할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내가 걱정이 되지만 이 펜타클 오 번을 보고, 어, 어떤, 음, 타로 카드의 어떤 의미를 생각해 보건대 별일 없을 거야 어, 라고 타로 카드가 얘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제 짐을 잘 챙기고, 어, 잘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런 일이 생기면 정말 멘붕이 오거든요. 이천십칠 년도 그때도 이제 그 신랑하고 파리에서 구경하고 지하철을 타려고 이동하는데, 어, 남자애들 한 티네이저 애들이 우리 한 세 명 정도가 저희들 따라 붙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서, 어, 내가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는 그 순간, 그리고 내가 그 티켓 있잖아요. 티켓을 지하철 입구에 넣는 순간에 제 핸드폰을 음, 가져갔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얼굴까지 봤거든요. 근데 그때는 정말 두렵고 아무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어, 그래서 그 진짜 눈앞에서 <laughs> 나의, 어, 코를 배가 눈 뜨고 코 베인 게, 격이 된 어떤 그런 어떤 일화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타로 카드를 뽑아보았습니다. 어, 아마 이 타로 카드가 그런 일이 있다고 하면 어떤 경고의 메시지를 줄 테니 네가 잘 귀담아 들으면 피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얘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거기 보면 교통편이 있는데요. 저희들은 요번에는 이제 택시를 타고 많이 이동을 하려고 해요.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갔을 때는 이제 신랑이 그 지하철 표를 끊어가지고 다 지하철로 다녔거든요. 근데 그 파리 지하철이 지하 칠 층까지가 있나? 그 진짜 어마어마, 어마어마한 어떤 그, 그 복잡하게 얽혀있는 그런 지하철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동생하고 그냥 택시로 이렇게 이동을 할 건데, 지금 파리에 노란 조끼 시위대, 어, 그런 어떤 시위 봉기가 둘, 이제 하고 있어가지고 혹시나 이제 뭐 그런 교통의 흐름이라든가 이렇게 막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잘 풀릴까요? 하고 별일 없을까요? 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휴. 카드에서 보면 이십일 번 완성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완성 카드는 그 세계 카드라고도 하는데, 이, 어, 녹색의 띠, 월게스 가난의 여자가 이제 춤, 이렇게, 어, 바-, 벗은 여자가 이렇게 양쪽에 지휘봉을 들고 춤추듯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보는 순간, 어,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조금 잘 풀릴 거야 라고 생각을 잘 풀릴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한편으로 좀 답답할 것이다, 깝깝할 것이다, 막힐 것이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해서 조언 카드를 하나 더 뽑아 보도록 할게요. 아, 카드가, 예, 펜타클 칠 번이 나옵니다. 자, 아, 펜타클 기사죠. 펜타클 기사는, 이 기사는 움직이고 싶으나 어떤 그 절벽 앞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다리가 땅에 딱 하고, 어, 고정이 되어 있는 이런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보니, 아, 아무래도, 어, 교통편이라든 이런 것들에 조금 이렇게 막히거나, 어, 못 가거나 돌아서 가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동생하고 의논을 해서 체력이 된다고 하면 좀 걸어서 다닐 수 있다라고 하면은 걸어서 다니고, 그럴 수 없다라고 하면은, 어, 현지에서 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방편을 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조금 걱정이 되네요. 음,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카드에서 보면, 어, 칠 번 전차 역방향이 뜨는데, 어, 이건 도움을 좀 받기가 힘든 어떤 그런 모습입니다. 어, 가다가 이제 정방향이면 쭉쭉쭉쭉 잘 나간다. 역방향이면 가다가 엎어지고 깨지고 무너진다, 부서진다 이런 카드라서, 어, 교통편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어, 좋은 방법이 없을까 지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하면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한 장을 더 뽑아 볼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카드에서 펜타클 킹 역방향이 나오는데요. 어, 이 카드는 이렇게 이분이 이제 굉장히 돈왕, 어, 그리고 아주 부유한 culture를 누리고 있는 아주 멋있는 왕인데, 이 왕이 역방향으로 나왔다라고 하면은 <laughs> 카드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야, 너 돈만, 돈만 쓰면 되지. 돈이 조금 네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나갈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뭐, 어, 그, 시, 뭐, 한 삼 유로, 아, 삼십 유로 정도를 만약에 뭐 생각했다라고 하면 한, 그거 한 두세 배는 나올 것 같다? 두세 배는 쓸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아무래도 생각보다 많은 지출이 좀 일어날 것 같다. 어떤 것 때문에, 곧 교통편 때문에 좀 일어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어쨌든 내가 파리에 갔을 때 이틀 동안 그 파리 에펠탑과, 어, 몽파르나스역 그 근처를 이제 조금 이제 관광을 할 텐데, 어, 생각보다 차가 막힐 거고 교통편에 문제가 생길 거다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어떤, 음, 우리가 동생하고 그 소지품, 소지품을 잘 챙겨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그 소지품을 잊어버리거나 하는 일은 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돈을 조금 더 많이, 어, 지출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 이럴 때 누구 이제 뭐 파리에 사는 분들이나 거기에 있는 분들한테 뭐 가이드를 같이 좀 요청한다거나 아는 사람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하는 생각도 들기는 하네요. 그렇지만, 어, 일단은 저와 채, 동생 채환이 둘이서 한번 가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용기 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별탈 없기를, 어, 다시 한번, 음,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네. 컵 시종이 나왔습니다. 아, 재미있을 거라고, 별탈 없을 거라고 그래도 위로를 받는 느낌입니다.